상복부 불쾌감, 상복부 통증, 소화불량 등 가벼운 통증이 나타나 암이라고 쉽게 생각하기 힘든 위암. 조기에 치료받지 않으면 증상이 점차 악화되어 암으로 진행될 확률이 더욱 높아지는데요. 그래서 오늘 닥터 DJ에서는 위암에 대한 정보를 전달해 드리려고 합니다.
요즘 아무것도 먹지 않아도 속이 더부룩하고 배가 계속 차있다는 느낌이 많이 듭니다. 배도 별로 고프지 않고 졸리고 기운도 없어요. 인터넷에 쳐보니 위암 증세랑 너무 겹치는데 너무 무섭습니다. 자가진단이 없을까요?
소화불량, 속쓰림, 신물, 복부 불쾌감 증상부터 극심한 복통, 구토 등은 위염 및 위암에서도 보일 수 있는 증상이지만 더 무서운 것은 아무런 증상이 없기도 합니다. 때문에 증상 자체만으로 진단을 절대로 불가능하기 때문에 반드시 위내시경 검사를 받도록 하셔야 됩니다.
위암에 걸리는 원인을 알려주세요.
위암은 우리나라 및 일본에서 유독 발생 빈도와 사망률이 높은 암입니다. 위암의 단독 원인은 없지만 환경적, 유전적 요인이 여러 단계에 걸쳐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환경적 요인은 염분이 많은 음식 섭취, 헬리코박터균 감염, 유전적 요인은 가족력으로 위선암 발생을 일반적인 경우보다 두세 배 높게 나타납니다.
소화불량, 복부 팽만감을 어떻게 알아챌 수 있을까요?
소화불량은 식사를 과하게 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복부 팽만감이 드는 경우가 있습니다. 심할 때는 배 전체에 아릿한 아픔이 느껴지기도 하는데 이런 상황이 반복된다면 기능성 소화불량이 아닌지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복부 팽만감은 배가 더부룩하다, 배에 가스가 많이 찬다 느낌을 표현할 때 주로 사용됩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가스가 잘 배출되지 않는 경우도 있으며 속이 더부룩하고 방귀가 자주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지 않고 배가 꽉 찬 듯한 느낌만 있는 경우도 있으며 지속적으로 나타나는 경우도 많습니다.
어제 병원에 갔다가 위암 진단을 받았어요. 정말 절망적입니다. 아이가 둘이라 혹시나 잘못될까 너무 걱정이네요. 의사 선생님께서는 아직 초기이고 심각한 상태가 아니니 완치율이 높다고 하시긴 합니다. 위암은 원래 증상 없이 찾아오나요? 조기 발견을 하면 완치율이 어느 정도 되나요?
조기 위암에서는 80% 이상의 무증상이지만 진행성 위암의 경우에도 무증상인 경우가 30% 이상입니다. 그래서 증상이 없는 것이 병이 없다는 뜻이 아니기 때문에 정기적인 건강검진이 필요한 것이고 조기암 위암을 일찍 치료한다면 90에서 95% 정도 완치할 수 있습니다.
수술 후 다시 재발되는 경우가 잦나요?
진행성 위암의 경우 발견되는 재발의 70에서 80% 정도가 3년 이내에 진단이 됩니다.
이 때문에 5년까지 정기적인 추적 관찰에서 재발이 발견되지 않는 경우 완치로 보게 되고요. 5년의 가능성이 전혀 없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전문의의 권고에 따라 꾸준히 검진하며 건강관리를 해야겠습니다.
수술 후 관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위의 저장 능력과 소화 능력이 회복되기까지 소량의 세끼와 2, 3회 간식을 섭취합니다. 충분히 씹어서 삼키도록 하시고요. 소화를 돕기 위해 식사 이후에 바로 움직이지 않고 30분 정도는 편안한 자세로 쉬게 하시고요. 취침하기 4시간 전에는 음식을 섭취하지 않도록 해야겠습니다. 여러 번 나눠 먹어도 그 시간은 규칙적으로 유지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소화 기능이 떨어진 위의 소화를 돕기 위해 죽, 진밥, 쌀밥, 잡곡밥 순으로 식사를 진행하도록 합니다. 현미, 보리, 팥, 수수 등의 거친 잡곡류나 튀기거나 숯불에 굽거나 훈제 등의 조리법, 유질이 너무 많은 채소 과다 섭취는 주의해야 되고요. 생채소, 말린 채소, 맵고 짠 자극적인 음식, 술, 담배, 카페인 음료, 말린 어육류, 덜 익은 과일이나 과일 통조림, 건조 과일들은 좋지 않습니다. 쉽게 알아차리기 힘들어 조기 발견이 어려운 위암, 불편함이 있을 때 참지 마시고 바로 병원으로 오는 것이 좋은 선택지일 수 있습니다. 빠르면 빠를수록 병에서 쉽게 벗어날 수 있습니다. 닥터DJ, 오늘은 위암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